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4일입니다. 강원도 동해안에는 그나마 비가 많이 와서 그래도 어느 정도 해갈이 되지 않았는가. 사실상 하늘만 믿을 수가 없는 세상입니다. 요즘에는 믿을 것이 없어요. 이 환경이 파괴되면은 믿지 못합니다. 모든 걸 믿지 못해요. 국제 간에 나라와 나라들 간에도 갈기갈기 갈등이 생기고, 그 다음에 그 환경 파괴가 되면은 모든 것이 영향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인간이 지금의 그 인간이 지구상에 등장하면서 오늘날 세계처럼 인구가 90억, 100억 가까이 된 경우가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심각하다는 얘기지요. 우리가 1930년대 그 불황기가, 장기 불황기가 왔을 때는 그 어느 정도 정책으로 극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 1930년대는 그 미국의 루스벨트가 그 뉴딜 정책을 했잖아요. 그때도 경제 대공황이 상당 기간 오랫동안 걸렸습니다. 그때는 이제 인구가 얼마 안 되고 환경이 파괴 안 됐기 때문에 뾰족한 수를 내서 정책을 펴면은 극복이 가능했지요. 그렇지만 지금에는 극복이 안 됩니다. 어떠한 뾰족한 좋은 정책을 생각을 해내서 그런 정책을 1930년대 그 루즈벨트 대통령이 뉴딜 정책하는 것처럼 그런 특단의 그 아이디어를 내서 좋은 정책을 편다고 해도 지금에는 그 대공황이 좋아질 수는 없다, 그렇게 봅니다. 저는 어떤 경우든 우리 인류가 이 지구상에 등장하고 오늘날 같이 이렇게 많은 인구, 그 다음에 많은 인구 때문에 이렇게 환경이 심하게 파괴된 경우가 있었나요?
없었잖아요. 처음 이러한 경우를 맞이한 세계입니다. 그래서 우왕좌왕합니다. 결국은 여유 있는 나라는 없어요. 우왕좌왕하면서 나라와 나라 간의 갈등, 갈기갈기 찢어지고 그렇게 되지요. 그렇게 되는 것이 환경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이 나빠져서 그 살아갈 그 먹고 사는 문제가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죠. 물가는 자꾸 오르고, 경제 성장률은 두 자리, 세 자리로 올라가야 이제 경제 성장률이 생기면서 사람이 살기 좋고 물가도 안정되고 여러 가지 이제 정책면, 경제면, 국제 간에도 좋은 흐름이 흘러가겠지요. 그렇지만 경제 성장률이 지금의 역성장, 마이너스 성장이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물가는 올라가지, 먹고 살기 힘들지. 그렇잖아요. 우리 일반 가정에서도 먹고 살기 힘들면 짜증이 나잖아요. 그리고 이기심이 더 심합니다. 남의 사정은 보지 않고 내 이기주의가 발동하게 돼요. 제가 하면 최근에 내가 얘기를 한 15년 전부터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나중에 환경이 점점 점점 더 이상 파괴되면은 걷잡을 수가 없다. 결국은 해결 방법은 세계대전밖에 없다, 그 얘기입니다. 항상 얘기하지만은 3차 세계대전이라는 게 전쟁이라는 게 동물의 세계에서 먹이 사슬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기능입니다. 나쁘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방법밖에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땅덩어리는 작은데 사람은 점점 늘어나서 환경이 완전히 파괴돼 가지고 나중에 40도, 50도까지 올라가는데 식량이 생산돼요? 식물 나무가 다 타서 없어집니다. 산불 나고 뭐 나고 그리고 비가 오지 않아요. 완전히 그 물 부족이 됩니다. 강릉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강릉이 생기고부터 이렇게 오랫동안 가물어서 물 대란이, 식수 대란이 일어난 건 역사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하늘도 믿지 못하고 이웃 나라도 믿지 못해요. 그래서 내가 핵무기를 개발해야 되겠다 하는 걸 15년 전에 얘기했습니다. 지금에는 늦었습니다. 우리나라는 항상 그 양반의 그 옛날에 그 양반의 그 <laughs> 고정관념 그런 걸 생각해가지고 항상 남은 나라의 눈치만 보고 뒤떨어진 생각, 나중에 이런 생각을 하다가 결국은 우리나라 역사는 어떻게 됐어요? 항상 우리나라는 그 국제사회의 열강들한테 휘둘리고, 그 가까운 뭐 중국이라든가 그다음에 일본 같은데 늘상 전쟁에 휘둘리고, 이러한 역사의 반복이 되는 것은 우리나라 좀 그 민족의 민족의 품성, 성질을 좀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지금의 때가 어느 때인데 먹고 살기도 힘든데 다른데 국력을 소비할 여지가 없습니다. 지금에는 그래요. 옛날에 한 50년, 60년 전에는 먹고 살기가 괜찮을 때는 다른 데 이제 눈을 돌려가지고 국력을 소비해도 국민들이 찬성을 하고 국민들의 여론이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에는 안 됩니다. 잘못하면 역풍을 맞게 돼요. 그걸 정치인들은 모른다는 얘기예요. 지금에. 50년, 100년 전에는 경제 성장률이 두 자릿수가 올라가고 먹고 살기도 괜찮고 취직도 잘 되고 하니까 국력을 다른데 국력을 소비해가지고 좀 잘하겠다. 그렇게 해도 국민들이 지지가 많았지요. 그렇지만 지금은 먹고 살기도 힘든데 이게 무슨 짓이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역풍을 맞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정치인들이 지금 현재 이 세계 상황, 이 환경 파괴 이런 상황을 실제로 직시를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엄중한 시기입니다. 지금에는 국가의 그 먹고 사는데 총력 100%를 지금에 투입을 해도 먹고 살 수 있느냐 마느냐, 앞으로 나라가 망하느냐 살아남느냐, 빚더미에 올라앉느냐, 죽느냐. 전 세계는 빚더미에 다 올라앉았잖아요. 세계에서 가장 잘 산다는 나라도 빚더미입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국익 우선주의다 하는 걸 허울 좋게 앞에다가 내세우고 여러 가지 정책을 펴지요. 지금 현재. 그 내부에 들어가 보면은 엄청나게 나라 살림이 빚더미에 올라 있고 내부는 썩어 들어간다. 고름이 많이 생겼다. 언제 터질지 모른다. 그러니까 물가는 올라가지. 먹고 살기 힘드니까 국익 최우선주의로 여러 가지 그 무역이라든가 그 자유무역, 그다음에 그 거래 이런 데에서 국익 중심을 우선해 가지고 정책을 펴겠다 하는 허울 좋은 간판을 내세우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불가피한 정말로 좀 가엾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전 세계는 빚더미, 빚더미에 올려 앉아서 완전히 자체적으로 붕괴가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한 나라의 최고 우량 기업이라고 해도 빚더미에 다 올라앉아 있습니다. 나라도 그렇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정부채가 엄청나게 나라 부채도 많지만은 언제 붕괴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나라들도 빚더미에 올라앉아 있습니다. 지금에. 그 봐요. 그 어떤 세계에서 가장 잘 산다는 나라, 내가 어느 나라라고 지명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런 나라도 빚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가 수학적으로 표현을 못할 얘기입니다. 뭐 우리가 많으면은 100조, 200조, 뭐 경, 응? 뭐 그 무량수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적으로 아무리 그 많은 숫자로 표현을 못할 정도로 무량수를 갖다가 얘기할 수도 없는 그런 천문학적 그 빚을 지고 있습니다. 붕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라가 갈등이, 국제 간의 갈등이 심하잖아요. 보면 뭐 브릭스 1대1로를 형성해가지고 브릭스 연대를 해가지고 미국의 기축통화를 파괴하고 미국의 관세 정책을 완전히 파괴시키고 그렇게 서로 하자고 나라들끼리 회담을 하고 뭐 난리치잖아요. 이런 상황이 지금의 우리가 지구상에서 사람이 태어나서 등장하고 사람이 등장하고 이런 결과를 봤나요? 지금 현재 세계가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이런 상황에 우리가 직시 해봤나요? 한 번도 없잖아요. 그리고 환경이 이렇게 심하게 파괴된 경우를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했잖아요. 경험해 보지 못하니까 전 세계는 우왕좌왕하는 정책으로 간다. 결국은 환경 파괴를 줄이고 사람이 인구가 줄어서 살 수 있는 길은 그 달나라나 화성 외계 그 땅덩어리를 개발해 가지고 그쪽으로 인구를 이민을 시켜서 분산을 시키든지 아니면 개발을 하든지 그 방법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거는 지금의 실현 가능성이 없습니다. 아직도 많은 그 모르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가 되려면은 한 500년, 1000년 가까이 연구를 해야지만은 가능하다. 그렇다고 보면은 결국은 해결 방법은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피한다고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필연적으로 3차 세계대전이 빨리 일어나면은 빨리 일어날수록 또 이익이에요. 전 세계 쪽으로 봤을 때는 모든 측면을 봤을 때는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빨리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전 세계 국민들한테도 이익입니다. 모든 측면을 봐서 이익이란 얘기죠. 3차 세계대전이 늦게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더 손해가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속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야 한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믿을 나라가 없잖아요. 하늘도 믿지 못한다. 국제사회에서 믿을 만한 나라가 없다. 국제사회에서 믿던 나라도 등을 돌리고 믿을 만한 나라가 없다. 그 다음에 하늘도 믿지 못한다. 이게 언제 비가 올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하늘도 믿지 못한다. 부모 자식도 믿지 못한다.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어디서 이렇게 됐느냐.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환경 파괴 때문에 모든 것이 온다고 그러잖아요. 모든 것이 환경하고 연결이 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저는 100년 가까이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을 상당히 많이 내다본다. 제가 좀 감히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오늘은 마지막으로 얘기할까 합니다. 뭐 자주 얘기는 못해요. 나도 할 일이 많고 공부도 하고 또 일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상황, 지금의 세계는 큰 바위 앞에 큰 바위 같은 벽 같은 돌파구가 없는 그런 지구 안에 가두어져 있다. 그 얘기입니다. 돌파구는 전쟁밖에 없어요. 전쟁밖에 없어가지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인구가 80억, 90억이 되면은 한 60억 정도는 사망을 하고 한 20억, 30억 정도 남겨주고 전 세계의 나라 수도 좀 많이 줄어서 그 옛날에 그 식민지 시대가 다시 또 부활해가지고 전 세계의 그 국가 수도 줄고 국가의 토지 영유권도 많이 바뀌게 되고 그렇게 해야 세상은 다시 살만한 세상이 되기 때문에 3차 세계대전이 빨리 일어나야 지금의 해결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맞지 않고 앞으로 고성장을 해가지고 국제사회가 좋아지고 옛날처럼 빵빵빵 잘 돌아간다. 김기동이가 얘기한 것이 틀렸구나. 그게 뭐 50년, 100년 동안 이어진다고 그러면 저 얘기가 틀렸겠지만은 그렇게 될 확률은 제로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이게 그 기본 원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쉽게 얘기해가지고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기본 원리가. 돌고 돌아야지 된다는 얘기, 그 얘기 하잖아요. 어디가 한 군데가 막혀버린다. 뭐가 잘 한 군데가 안 된다 하면은 돌고 돌지 못하면 순환이 안 됩니다. 사람도 안 그래요? 사람도 사람이 비교를 간단히 얘기해서 사람만 비교해 봅시다. 사람도 혈관이 좋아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음?
그렇게 해야 건강하잖아요. 그 핏줄이 굳고 그 다음에 그 쓰레기들이 쌓이고 죽상혈관이라고 하잖아요. 죽처럼 끈적끈적하게 달라붙고 잘 통하지 않고 이러면은 길길 매잖아요. 그걸 치료를 빨리 해야지만은 건강이 좋아지잖아요. 이 전 세계의 이 경기, 세계 공황, 경제 불황도 사람을 간단히 비교하면서 동맥경화가 온 거와 똑같습니다. 이 고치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은 세계가 공멸한다는 걸 갖다가 아마겟돈 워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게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는 얘기죠. 간단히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비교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세상의 자연의 섭리, 자연의 순리는 돌고 도는 겁니다. 그걸 갖다가 불교에서는 그 윤회라고 하지요. 그리고 자연의 섭리도 그 순환 기능이 있어요. 그 자정 기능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몸이 아프면은 몸에서 음식만 잘 먹고 영양 보충을 하면은 스스로 몸이 병균을 이겨내는 그런 자체 그 병을 치료하는 자가 치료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이. 그래서 옛날에 못 먹어가지고 폐병이 걸렸잖아요. 그때는 이제 개, 누런 개 항모 4마리만 잡아서 삶아서 먹으면 폐병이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영양분을 충분히 먹고 식이요법이라고 하는데 그걸 많이 먹으면은 자가치료 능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이 파괴돼도 환경이 그 자가치료하려고 합니다. 사람만 살아있는 동물만 그런 게 아니라 동식물, 이 자연계, 이 사람이 이 우주 만물의 축소판입니다. 그래서 자연 환경도 환경이 많이 파괴되면은 그 환경이 옛날처럼 좋은 환경으로 다시 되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연 치료를 하기 위해서 발버둥 칩니다. 그것이 자연재해예요. 온도가 올라가서 농작물을 좀 생산을 못하게 해서 사람을 굶어 죽게 하고, 풍수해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물바다가 돼가지고 집이 다 떠내려가고 사람을 많이 죽이고, 그 다음에 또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물을 먹지 못해가지고 굶어 죽게 해서 사람을 많이 줄이려고 하지요. 그게 이제 환경이 자체적으로 그 자체적으로 환경을 복구하려는 자체 복구력입니다. 그게 복구력으로 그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자연재해예요. 자연재해로 사람을 좀 줄이겠다는 얘기죠. 사람이 줄지 않고서는 환경 파괴, 환경은 절대로 좋아지지 않습니다. 환경 파괴의 주 범인은 사람이에요. 자연재해가 일어나는 것은 자연이 지금 많이 파괴됐으니까 이 자연이 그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 자연 자체가 스스로 복구하려고 하는 힘이 발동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나타나는 것이 자연재해로 나타나요. 자연재해가 나타나면 사람이 죽게 됩니다. 물난리로 죽고 산불이 나서 죽고, 그다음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면은 농작물이 생산이 안 돼가지고 흉년이 들어가지고 먹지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지금 현재 안 그래요? 우리나라 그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쌀값이 20%까지 올랐다고 그러잖아요. 지금의 전 세계적으로 지금의 그 국민들이 불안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안정감, 불안감 이런 것이 나타나면은 나라가 혼란스럽다 해서 발표를 자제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옛날같이 뭐 쌀값이 20% 30% 뛰면은 나라에서 그 추곡 수매를 해서 보관하고 있던 그 쌀을 그걸 갖다 정부미라고 합니다. 정부미를 방출해 가지고 쌀값을 안정을 해도 불가능합니다. 근본적으로 해결이 안 돼요. 그걸 갖다가 우리가 임시 미봉책이다. 그냥 잠깐 임시로 물가를 안정하는 것뿐이다. 근본적인 물가 안정은 안 돼요. 왜냐? 전 세계 기온이 점점 올라가지고 우리나라만 농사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땅에 있는 농사들이 40도, 50도 올라가는데 외국에도 전부 다 그 재배하는 과일이 안 되고 다른 그 과일로, 다른 식물로 대체되는 농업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안 된다. 그러니까 그걸 하지 말고 고온에 50도도 자랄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나무를, 과일 나무를 심든지 식물을 심어서 생산하자. 그런데 그것도 너무 40도, 50도 올라가면은 대체할 그 농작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전부 다 너무 고온이라서 농사가 안 돼가지고 생산이 안 되는데 그 나라에 쌓여있는 쌀을 갖다가 많이 방출을 해가지고 물가를 안정한다. 한계가 있지요. 생산이 안 되는데 그 나중에 그 창고가 비어지면은 다시 추곡 수매를 해가지고 그 창고를 채울 수가 있나요? 점점 텅텅 빌 수가 있잖아요. 나중에 전쟁이 나면 군량미도 부족하게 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지금의 전 세계에 그 돌아가는 상황이 그렇게 돼 있다. 오늘만 이 얘기를 하고 끝을 갑니다. 전 세계는 여러 가지 경제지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진실, 팩트, 이런 사실은 국민들한테 보도를 해봐야 불안감만 조성하기 때문에 보도를 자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모르지요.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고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